남녕고 십이 번. 여기 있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될 거고, 지금 보시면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일 입니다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? 그대로 대입하면 된다. f의 얼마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. 몇 개만 더 적어볼까요? f의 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. F의 어, 여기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거는 f는 항상 유지가 돼, 그러니까 f가 변하지 않는 한 뒤에 있는 거는 이 영을 만족하는 항상 그런 녀석이라고 했죠. 그러니까 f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인데 얘가 이제 어떻게 된 거야? 이 모양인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x가 얼마? 이. 그렇죠. x가 이, y가 삼이어야 된다. 이, 삼을 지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죠. 이, 삼을 지나는 게 여기 있네. 그렇죠. 여기도 있네. 그죠? 음. 여기도 있고. 그렇죠. 얘는 지워버려요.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나려면 어, x가 얼마가 돼? x가 이, y가 얼마가 돼? 영이 되는 거죠. 이, 영을 지나는 거 찾아야 되는 거죠. 이, 영 여기 있네. 그렇죠. 네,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